옛날에 또 욕구는 똑같았다. 뭐 편집하세요. 오늘, 오늘 집에 못 간다.
저희가 뭐 저희가
결과는 엄청 빨리 좋아지는 것 같아요. 던져 던져 던져. 으쌰.
자, 원장님 반갑습니다. 아, 간만입니다.
<laughs> 대본, 대본을 전혀 안 보고 대본을 안 보고 와서 큰일 났네.
<laughs> 저희 그냥 그냥 시작합니다. 저희 익숙해지실 만도 하셨죠, 이제. 저희가 네, 수민 씨를 위한 지방흡입 큐 앤 에이를 좀 할까 해요.
그냥 여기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지방흡입이라 이제 원래 지방흡입 역사 얘기하면은 끝, 끝도 없거든요. 근데 옛날에 막 거의 뭐 백 년도 넘죠. 옛날에는 그냥 진짜 무식하게 지금보다 다이어트 이런 거 더 없었을 거 아니에요. 약도 없고. 야, 지금은 마취도 하고 지방도 불려서 하고 안전하게 하고 통증도 없게 하고 했는데 옛날에 그냥 살을 째가지고 뽑고 막 그렇게 했었대요. 역사도 그냥 무식하게 뽑은 거죠.
옛날에도 지방을 뽑는 게 있었대요.
의술이라는 게 사실 최근에 엄청나게 발전한 거지 예뻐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옛날에도 욕구는 똑같았다. 지방흡입이란 살 빼려고 하는 거.
음, 음,
근데 지금은 의미가 비중이 바, 바뀐 정도를 넘어서 아예, 아예 바뀌었어요. 이제 제가 원래는 대용량 잘 뽑는 걸 유명했어요. 제가 대용량 백 킬로그램 넘고 뭐 이러신 분들은 다 저한테 토스,
음,
우와.
토스할 정도로 그랬는데
이제 그 단계를 이제 넘어서서 예쁘게 라인을 만들고 예쁘게 하는 수술로 아예 아예 바뀌었거든요. 아예.
지방흡입 압박복이란 걸 입어요.
음,
그 압박복 사장님이랑 저는 되게 친한데 <laughs> 뭐 편집하세요.
아니, 별 얘기를 다 하신다. <laughs>
날씬한 분들이 뺄 거 하나도 없는 분들, 진짜 날씬하신 분들, 그냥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냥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 정도 생각하면 돼요.
원장님, 지금 질문 한 개 드렸을 뿐인데 저희 지금 <laughs> 저희가 뭐 저희가 한 네.
네. <laughs> 오늘, 오늘 집에 못 간다.
어.
오늘 집에 못 간대요.
자, 지방흡입과 다이어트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지방흡입과 이제 다이어트랑 뭐가 다르냐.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어, 종류가 엄청 많은데 우리가 그냥 자기 의지로 하는 다이어트, 그게 힘들면은 이제 약을 먹고 하는 다이어트 있죠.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리고 이제
어, 저 저번에 얘- 말씀하신 거 기억나요.
예,
지방흡입은 몸매를 이쁘게 만드는 게 요즘 초점이 있고 다이어트는 원하는 몸매 라인을 예상할 수 없이 그냥 길게 걸리는 그렇게 딱 차이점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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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저번에 하긴 했었구나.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시술 무슨 우리가 뭐 지방 분해 주사 뭐 이렇게 뭐 그다 그 다음에 이제 뽑기 주사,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수술인데, 원래 수술의 단점이 많잖아요.
음. 지방 분해 주사 맞아요. 음.
뭐 아프고 통증, 비용, 그리고 이제 절개, 흉터.
음.
근데 그런 게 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거든요. 흉터도 제가 흉터 엄청 신경 쓰거든요. 점점 흐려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수술이 이제 수술이 수술이 아닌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단점이 조금 많아 적어지고 있는.
예, 그리고 결과는 단점은 서서히 적어지는 것 같고 결과는 엄청 빨리 좋아지는 것 같아요.
부위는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부위도 이제 또 이제 길게 얘기한다고 또
팔뚝, 복부, 허벅지를 제일 많이 빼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메인 부위가 팔도 이제 뭐 상완만 했죠, 옛날에.
음.
근데 제가 이제 하완을 거의 최초로 시작했거든요.
어.
근데 부작용이 진짜 한 건도 없어요. 근데 아직도 어떤 병원 가면 얘기해요. 아, 그거 위험한 수술이라 안 한다. 말도 안 되거든요. 제가 뭐 특수 부위 또 강자예요. 아까는 전통적으로는 그 세 부위, 허벅지, 복부, 팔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요즘 확장돼서 등, 등 안 하는 병원 이제 없죠. 견갑, 브라, 이제 여기는 복부 뒤, 하등, 복부 뒤 이렇게 되고,
아, 아.
음.
부위가 이제 점점 더 세분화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세, 너무 세분화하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안 하는 부위가 없다. 아까 흉터를 예를 들면 흉터가 제가 제 생각에 이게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몇 개월 안에 흉이 완전히 없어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흉은 보통 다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제 주변에 보니까.
아마 이런 생각도 요즘이 그런 거고, 일단 안전하다는 게 알려져야 되고, 잘하고 플러스 시스템이 잘 돼 있는 우리 병원 같은 병원에서 하면 <laughs> 하면 안전하고 효과가 되게 좋다 생각보다.
음. 음. 예?
그런 걸 알게 되면 그때는 흉이 생겨도 어, 너 있을 수도 있지. 그 대신 예뻐졌잖아. 그러니까 다 거의 다 극복이 됐어요.
먼저 지방흡입의 종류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나요?
팔, 뭐 쌀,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팔이 뭐냐면은 P가 이제 파워거든요. 그 기계에서 파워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예전에 그냥 그 핸드메이드라고 보통 많이 표현하는데 사람이 그냥 이렇게 노가다로 했어요.
음.
이렇게 지방이 우리 몸에 이렇게 단단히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계속 뽑아야 되는데 이 기계 힘을 주면 거기서 이제 기계가 약간의, 약간의 진동을 주면은 이렇게 지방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게 잘 캐뉼라로 잘 빨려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시간이 절약되고 그 힘도 절약되고, 그리고 붙어 있는 거를 억지로 이렇게 떼려고 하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피부를 계속 이렇게 찔리게 되고, 그러다가 잘못하면 이제 사고도 나고 그러거든요.
음.
왜냐면 어, 이렇게 이렇게 안 빠져, 지방이 안 빠져 하다가 팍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특히 복부 지방이 사실은 제일 쉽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 제일 위험한 수술이에요. 약간 오해 아닌 오해인데 지방흡입 많이 알아보시는 환자분들 와가지고 물어봐요. 여기 기계식이에요? 핸드메이드예요? 그냥 그 진동을 끄면 핸드메이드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잘 몰라서 기계식 쓰면 기계만 하는 줄 알고, 그리고 우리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람들 선입견이. 기계 하면 왠지 뭐 자연적인 게 아니고 뭐 그런 거라 안 좋은 거고.
음.
자연적인 게 좋은 거다. 뭐 그래서 약도 뭐 천연 약이 좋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일단 기계가 단점만 있는 게 아니고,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지방을 떨어뜨리려고 할 때 기계가 적당한 진동을 주면은 쉽게 쫙 빨려드는데, 손으로만 하면은 그게 안 빨려드니까 막 억지로 막 하잖아요. 그러다가 사고가 나거나 손상이 돼요.
손상이 덜 가는 거구나.
피부 손상이 돼서 색소 침착도 생기고.
음.
그래서 적절하게, 그러니까 경험 많은 의사가 적절하게, 전 진동 계속 조절하면서 쓰거든요.
음.
그게 이제 파워, 질문 하나에 또 <laughs> 엄청 길네. 파워, 이게 피에이엘이고, 이제 뭐 에스에이엘은 이제 기계 힘을 안 쓰고 석션이라고 해서 음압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 치과에서 하면서 빨아들이는 그거 아니에요?
음압. 어, 비슷하다 보면 돼요.
<laughs> 좀 잘했는데 방금.
맞아요. 어, 맞아요. <laughs> 맞아.
<laughs> 그죠?
비슷하다 보면 돼요.
네.
초음파 해가지고 초음파를 하는 거에서 좀 녹인 다음에 편하게 하는 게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의사가 얼마나 그걸 잘 이용하느냐. 우리가
어떤 거를 사람들이 요즘에 보통 되게 많이들 하고 어떤 수술이 더 비싸고 이런 것들은 어떤 수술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좀 다른가요?
이렇게 질문하면 나 큰일 났어. <laughs> 할 얘기 너무 많아서. <laughs> 방금 수술 방법 종류에 따라 비싼 건 없고, 그냥 그 병원 의사가 얼마나 수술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수술 잘하는 그게 가격 차이가 있는 건데, 약간 잘 알아봐야 된다.
음. 그냥 부르는 게 값이네요. 음.
이 좋은 병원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글도 많이 쓰고 막 공개는 안 했지만 영상도 막 찍어놓은 거 많은데, 이게 진짜 정말 어려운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좋은 병원 잘 선택하기.
좋은 병원.
꼭 우리 병원 안 해도 돼요, 진짜.
좋은 병원 여기잖아요.
잘하는 병원 있거든요.
<laughs> 좋은.
근데 그 병원 이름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죠? <laughs> 여기요.
<laughs>
지방흡입은 어떤 사람에게 적합할까요?
지방흡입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여자가 하니까, 남자들은 피, 그러니까 피하 지방이죠, 정확히는. 남자들은 내장, 내장 지방 남자도 많으니까. 그러니까 피하 지방이 많은 사람이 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욕구가 맞아야 되거든요.
아니, 보통 여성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의 기준을 맞추기 위해 아니면 본인이 만족스러운 몸을 갖기 위해 보통 지방흡입을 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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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분들은 보통 왜 와서 하세요?
배가 어디가 어디 한 배가 이제 볼록 튀어나왔는데 그건 다이어트로 죽어도 안 빠진다. 거기에다 자는, 자기는 돈을 수백만 원 쓸 용의가 충분히 있다.
음.
질문이 지방흡입은 어, 누가 해야 되냐?
누구에게 적합한? 그
쉽게 얘기하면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죠. <laughs>
지방흡입의 부작용은 무엇일까요?
뭐 감염, 지방흡입 피가 나요. 출혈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지방하고 피랑 섞여 나니까 출혈을 할 수 있고. 근데 뭐 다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대비책이 있으니까 비슷하긴 한데 붓기죠.
출혈.
근데 지방은 몸을 쓰니까 더 많이 부으니까, 그리고 막 단단하게 부으니까 사람들이 처음엔 당황스러워하죠.
아, 그쵸. 음.
아니 내 몸이 단단해졌네, 이런 거 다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것 말고
큰 뭐 엄청난 막 무서워할 정도의 부작용들은 없네요. 예, 당연한 것들이네요. 할만한데요?
관리 잘해주고 이걸 설명 잘해주는 병원 가서 해야 돼요.
음.
근데 우리는 관리 좋다는 거는 유명하니까.
음.
예.
수술 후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그 질문, 사실 질문 자체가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왜냐면 회복이란 게 어떤 사람은 나는 내 회복이란 건 수술 전 상태로 완전 똑같아지는 게 회복이다 이런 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아 나는 그 직장인인데 앉아서 일할 정도는 돼야 된다. 근데 그냥 평균적으로 답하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수술할 때는 한 삼, 사 일 정도 여유 잡고 하라고 하거든요. 지방의 병원은 입원실이 없잖아요.
어.
입원하고 그런 게 없거든요. 다 당일 퇴원, 다 걸어서 집에 가니까 약 잘 먹고 너무 아프면 주사 맞고 그러면 되니까.
자, 얼마나 많은 지방을 제거할 수 있나요?
모든 질문이 사실 다 정답이 없거든요. 그냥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그래서 뭐 지방흡입도 보면은 뭐 어떤 책에는 그냥 뭐 오천 씨씨 이상 뽑지 말라. 그 책에도 잘 안 써 있어요. 오천 씨씨가 무슨 오천 씨씨? 왜냐면 지방이란 게 어느 정도 뭉쳐있는 에 따라서 또 용량이 달라져요. 절대적인 기준은 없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만 씨씨도 뽑고 어떤 사람은 천 씨씨 뽑고 그래요. 던져 던져 던져.
오.
으짜. 요걸 제가 산 건데 지방 요만큼은 천 씨씨라고 하거든요.
아,
오.
근데 이거는 사실 실제 지방보다 훨씬 무겁죠. 왜냐면 이 안이 꽉꽉 차 있기 때문에 지방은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훨씬 가볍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방, 가벼운 지방 기준으로 한 요 정도 천 씨씨라고 하거든요.
크기가
예, 근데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요걸 다섯 개 정도 뽑는다고 하면 사실 되게 많이 뽑아서 걱정되잖아요. 근데 천이 아니라 뭐 만도 뽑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사람마다 다르고 그 사람의 뭐 기저질환이나 당일 컨디션이나 수술 중 모니터링 상태 이런 걸 잘 면밀하게 판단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상담 갔을 때 한 저 한 오 킬로그램 빼주세요, 삼 킬로그램 빼주세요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죠.
킬로? 아, 킬로는 어, 오천 씨씨 뽑으면 이 킬로?
잘못된 주문인 거죠.
지방 용량 하나도 안 중요하고 얼마나 예뻐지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원장님은 결과로 보시거든요.
그래, 그거에 수긍하시는 분들만 오세요.
어, 지방흡입은 이제 단순히 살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뻐지기 위한 라인을 잡아, 잡기 위한 그런 시술로 많이 변한 지가 오래네요.
네. 아, 근데 그런 병원이 대다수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직도 그렇지만 살 빼는 기준은 병원들이 훨씬 더 많아요.
살만 빼는구나. 아.
이것도 할 얘기가 산더미인데 어쨌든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병원.
<laughs>
원장님, 저희 채널이 얼른 유명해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줘야겠네요. 약간 야매병원에 가지 않게. 지방흡입의 대략적인 비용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V로 해요. 근데 대부분의 병원들이 V로.
아, 부위로 금액이 책정되는 거군요.
예, 그래서 V 그냥 뭐 저희도 홈페이지 가거나 이런 다 써있긴 하거든요. 근데 비엠아이라는 데가 좀,
자, 금액을 좀 말씀하시기가 좀 힘드신 거면은 저희 병원은 네, 말씀해 주셔야죠.
아, 아, 우리 병원 가격? 그냥 써있는데요?
<laughs> 사진으로.
나 외, 외우진 못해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세요.
외우지 못해요.
<laughs>
예?
<laughs> 가격 상담은 상담실장님이 하는 거라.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병원 뭐 오래되고 케이스도 많아서 그냥 중간 이상 정도인데 사실 퀄리티에 비하면 엄청 싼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합리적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되게 어색하다.
<laughs> 여러분 더 궁금, 그 궁금한 점 해결해 드리려고 영상 열심히 찍었는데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댓글이 뭐 아예 없는데 지금 <laughs> 아니 처음이라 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댓글에 답변을 해드리거나 뭐 내용이 더 필요하다면 새롭게 영상을 만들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영상 만드는 거 저희 재밌어하고 좋아하니까 <laughs> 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후.